지금 이제 또 독감이 굉장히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는 이제 구제역이라든지, 그래서 이제 수산주들이 아직 안 움직였어요. 한성기업이라든지 한일사료라든지 사조오양이라든지 수산주들 에너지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미 백신 관련된 종목들은 움직이고 있습니다. 백신 관련주들, 코로나 진단키트나 백신. 여기서는 우리는 녹십자 MS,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들을 차 백신 연구소, 녹십자 MS는 단기간에 60% 올라서 5,000원에 팔고 4,400원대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을 세워드렸고요. 파도타기. 그러면서 6,000원까지 가나 체크를 해 보시고요. 이 백신, 코로나 제2 팬데믹 현상, 이런 것들이 또 1월 달에서 3월 달까지 또 시장의 하나의 물줄기로 현상하지 않을까. 이거는 미국 시장에서는 모더나를 공략하는 모더나 투자 전략. 이 모더나도 여러분들 이제 뭐라 그럴까요? 시장에서 역발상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양자 컴퓨터 매매를 안 하고 이제 바이오 쪽에서 이 모더나 아직 역배열입니다. 끔찍하게 빠졌습니다. 70불까지 목표를 잡습니다. 오히려 서학 투자자는 모더나를 노려보시는 게 어떻겠나 라고 체크하고, 단기적으로는 JP모간 컨퍼런스, 여기서는 이제 제가 또 하나 찍어드린 게 온코닉 테라퓨틱스. 이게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, 요게 또 차백신 연구소라든지 차바이오텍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같이 연결고리로 해석할 수 있는 것들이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들이 쫙 있는데, 대형주들이라든지 차바이오텍은 유상증자 거버넌스 때문에 탄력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히려 차백신 연구소나 온코닉 테라퓨틱스나 아까 유바이오로직스, 녹십자 MS, 그 다음에 진단키트 쪽에서는 이미 수젠텍이 급등을 했습니다. 이미 바닥에서 단기간에 급등해갖고 차익 매물이 나와요. 보세요. 꼬리 달리잖아요. 이렇게 정배열이 됐고, 이런 것들은 21선을 이렇게 고점에서 한 세력주는 한 20, 30% 빠지거나 21선 정도 왔을 때 눌림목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이 수젠텍 같은 경우는 7,000원대 정도 와야 매수 가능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아직 못 간 게 꽤 많아요. 이쪽 섹터에서 뭐 타짜들 종목이라고 표현하는 뭐 강스템바이오라든지, 그 다음에 또 메디포스트 다음 타자. 이 메디포스트도 저는 또 한 게임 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, 이미 보세요. 6,000원짜리가 15,000원까지 갖고, 이거 보세요. 이거를 이제 급등한 종목들이 21선이 지지하는지, 이게 10,000원과 11,000원이거든요. 그러니까 서학투자자는 모더나, 그 다음에